자, 케냐는 갔다 그러니까 띄워보세요. 이 케냐 인턴십 문제. 그 전에 인턴십 시기 문제. 인턴십 시기에 이 KIST 인턴 기간하고 케냐 의료봉사 기간하고 겹쳐요. 8일이 겹칩니다. 딸이 뭐라 그러던가요?
이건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예, 간단하게 좀 간단하게.
네, 네. 케냐에 갔고요.
예, 케냐에 간 거예요?
KIST 인턴을 하고 저희 아이가 KIST 인턴을 책임졌던 성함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센터장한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그건 확인이 될 수 있고요.
자, 됐습니다. 그 8일 동안은 케냐 가는 동안은 근무를 못했다.
케냐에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예, 예.
그러면 자, 지원서 한번 보자고요. 자기소개서. KIST 분자인식연구센터에서 3주간 인턴으로 근무했다. 그럼 여기서 8일은 빠졌는데 교수님의 양해로 8일은 빠졌다는 얘기죠.
양해를 미리 구했다고 이메일을 보낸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렇고, 그러니까 그러면 2주는 했다는 얘기죠.
대략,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제가 키스트에 확인을 했습니다. 따님이 몇 번 왔나? 저거 보세요. 따님은 출입증에 2011년 7월 12일, 20일, 21일 3일간만 출입증도 아닌 방문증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그러면 2주가 8일은 교수님의 양해로 케냐를 갔다 칩시다. 그 다음에 출입증 확인을 한 겁니다. 이건 정식 공문이에요. 국회의원이 보낸 3일밖에 출근을 안 했어요.
네. 네.
어떻게 된 겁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확인을 딸한테 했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저희 아이가 맨 처음에 그 담당 선생님을 만난 것은 7월 11일이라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 말씀은 아이가 출입을 할 때 태그를 한 경우도 있고 여러 명하고 같이 갈 때는 태그를 찍지 않고 들어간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최소한 방문증을 왜 합니까?
예를 들어 7월 11일 같은 경우는 담당 센터 그 박사님을 7월 11일 날 처음 만납니다.
아니, 그거는,
만나는데도 저긴 찍혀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기록이 네, 한번
아니, 보십시오. 아무리 그렇지만 이게 그러면 출입증을 발급을 받았다 그러면 제가 이해를 할게요.
키스트의 확인,
출입증을 발급을 안 받고 방문증을 가지고 3번을 출입을 했어요.
의원님, 실제 만난 날이 7월 11일 날 만난 것은 이메일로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것도 거짓말 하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알았어요. 그 다음에 키스트.
근데 여기에 출입 기록이 없습니다.
이거는 너무너무 명확한 증명이에요. 3일이 됐습니다. 자, 넘겨보세요. 이거, 자, 보십시오. 이 KIST 분자인식 연구센터 소장은, 정모 박사는 이광열 박사 기술정책연구소장으로부터 정경심 교수의 부탁으로 정경심 교수의 딸이 인턴으로 오는데 나는 기술정책연구소니까 맞지 않으니까 당신 좀 맡아주십시오 했는데 이 정 박사 얘기는 한 2, 3일 다니다가 없어져서 내가 이 조국 후보자의 딸에 대해서 너무 잘한다. 그리고 분자인식연구센터 소장 소의 이름으로 근무증명서를 떼준 적이 없다. 그것은 이광열 박사가 개인적으로 떼준 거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증거적으로 3일을 나와서 정경심 교수의 부탁으로 여기에 왔어요. 근데 조국 후보자는 뭐라 그런지 알아요? 조국 후보자의 기자회견. 자, 자신과 배우자에 따른 인턴십 관여 여부가 없고 증명서 발급 아내와 관련할 수 없고 인턴에 참여했고 증명서를 떼준 것도 맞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 답변
아니 이게 완벽하게 증거적으로 KIST 인턴은요. 이거는 허위예요. 얘기해 보세요.
드리겠습니다. 저 기자간담회 때 제가 말 같은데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희 아이가 거기 가서 근무를 했고, 그 다음에 아까 다른 장 교수님이란 분이 의 발급한 증명서가 아니라 이 박사님이 실제 서명한 그 체험활동 확인서 같은 것을 받은 것이 사실이다라는 말씀드렸고요. 그 과정에서 제가 일체 연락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그러면 저기 자기소개에서 그 따님의 자기소개서는 거짓이네요. 분자인식연구센터 학부생 연구 프로그램으로 3주간 인턴 근무했다라고 쓰고 있어요. 이거는 거짓입니까?
그 소개를 받아서 이 센터에 며칠을 간 것입니다.
이 자기소개서는 거짓 아니면 부풀리기죠.
지금 기간 문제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만은
확인해보시고 다음 질의 시간에 답변해 주세요.
예, 그 출입 기록 자체가 원래 아이가 갔던 거하고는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 답변해 주셔야 돼요.